안녕하세요. 효능 마스터입니다.
배추는 십자화과에 속하는 두해살이 식물로 가장 일반적으로 알려진 종류는 양배추와 깍두기 또는 김치로 쓰이는 겉절이 배추입니다. 한국에서 특히 잘 알려져 있으며 겨울철 절임 및 발효 요리에 주로 사용됩니다. 전통적인 한국의 김치 제조에 필수적인 재료입니다. 배추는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건강에 좋습니다. 특히 비타민 K, 비타민 C, 그리고 다양한 항산화제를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우리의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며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추는 그 영양 성분 때문에 다양한 건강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배추의 주요 건강 효능 몇 가지를 나열해 보겠습니다. 배추에는 식이섬유가 많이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에 좋습니다. 이 섬유질은 장의 움직임을 도와 변비를 예방하며 장내 유익한 세균의 성장을 촉진합니다. 비타민C의 풍부한 공급원입니다. 비타민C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제와 항염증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체내의 염증을 줄이고 기능성 식품으로서 만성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식물에는 글루코신산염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포타슘을 공급하는 좋은 식품입니다. 포타슘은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전반적인 건강에 이롭습니다. 그러나 배추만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이 중요함을 잊지 마세요. 배추는 대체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품이지만 일부 사람들은 배추를 섭취할 때 부작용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추 섭취와 관련된 몇 가지 주요 부작용입니다. 배추는 가스를 생성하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배추를 많이 먹으면 일시적으로 부풀거나 가스, 심지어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식물에는 글루코신산염이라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갑상선에서 요오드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요오드 결핍 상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의 핵심 성분이며 이 호르몬은 신체의 에너지 대사를 조절하는 데 중요합니다. 배추는 일반적으로 건강에 좋은 식품이지만 위에 언급된 부작용이 걱정된다면 의사나 영양사와 상의하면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배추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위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